이렇게 이 노래를 해왔는데 최근에 아주 기쁜 소식이 하나 있었습니다.
네. 네. 네.
다름이 아니라 우리 한명환 대표가 신곡을 하나 냈습니다.
아이고, 아이 쑥스러워라, 네.
와, 저는 그래서 이제 진짜 가수라는 거를 <laughs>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요겁니다.
음. <laughs>
요거. 요렇게 요거에 요게 지금 신곡이 나와서 여기 요즘은 이렇게 또 나오네요.
예. <clears throat> 요즘은 이제 차에 CD가 없잖아요.
아, 그래서 USB를 꼽는 거라서 이거를 차에다 꽂으면은 들을 수 있는 거죠.
USB로. 네. 네. 네, 네. 일반 그 USB CD는 그 이제 그 음악 파일만 들어있는데 이 USB CD는 음악 파일이 들어가 있고 뮤직비디오 파일이 다 들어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점이 좀 다르죠.
네. 이번에 나온 그 신곡이 그 세월의 약속.
<clears throat> 예, 세월의 약속. <clears throat> 네.
아, 예.
흔히들 이제 이 노래 내용은 우리가 흔히들 이제 약속을 하잖아요.
네.
뭐 친구와도 약속을 하고 뭐 배우자와도 약속하고 애들과도 약속을 하는데 한 고비 두 고비 넘으면서 오랜 세월을 살아왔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나를 사랑한 세월이 너무 짧아.
예, 예, 그렇죠. 어, 어, 어.
나를 사랑한 세월이 너무 짧아서 예, 예, 네, 예, 예.
아, 그렇구나. 지금 그동안에 남을 위해서만 자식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나를 사랑한 세월이 너무 짧아.
아, 음,
지금 우리 영웅시대 분들은 이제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지금 영웅님한테 이제 푹 빠져서 내 행복을 찾았지만 그동안 살아온 세월들이 나를 사랑한 세월들이 너무 짧았기 때문에 내가 다시 산다면, 내가 이 아픔이 멈추고 다시 나아서 또 산다면, 내가 다시 태어난다면 그런 세월은 절대 살지 않겠다.
어, 아, 네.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나름대로 새로운 약속을 하는 거네, 또 한편으로는 세월과의 약속.
네. 네. 네, 네, 네. 세월과의 약속을 하는 거예요. 네.
아, 이거 누가 작곡해 주신 거예요?
아, 그 한국 색소폰 협회 회장님이시면서 지금 현재 한국음악실연자협회 회장님이세요.
네.
그러니까 저작권협회랑 같은 동격이죠.
어, 어,
그 회장님으로 계시는 김원용 회장님께서 대한민국 최고의 색소폰 연주자입니다.
아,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성인 대중가요의 98%의 색소폰으로 다 그 98%의 노래는 이 회장님의 색소폰 소리가 다 들어있어요.
네. 아, 그 정도로.
엄청난 대가죠. 뭐 색소폰의 전설이죠.
그러니까, 아, 우리 한명환 대표도 지난번에 이제 전국 그 색소폰 경연대회에서 그때 장관상을 받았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런 인연도 있었네, 이분이랑.
네, 그런 인연도 있고, 이제 저랑 이렇게 좀 친해지시면서 제가 좀 코로나를 겪으면서 힘들게 지금 이제 예전과 같이 복귀가 안 되고 좀 힘들다는 걸 아시고 저한테 재기를 한번 해보라고 해서 저한테 이렇게 본인이 직접 이렇게 다 투자를 하셔서 이렇게 저를 도와주셨어요.
네. 네. 예. 어. 예. 아. 아. 다들 지금 보니까 나야가라님도 한쌤 축하드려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쭉 지금 문미자님도 사사월에 약속 대박 나세요.
네. 네.
이렇게 하는데 하긴 이거 한번 들어는 봐야 되지 않습니까?
네.
구독자 여러분? 아니, 그렇다고, 예, 이 듣고 싶다고
<laughs>
뭐 한명환 대표가 뭐 조금이라도 들려주겠죠. 근데 왜냐하면 오늘 못 들으면은 두 달 뒤에 가야 되기 때문에 저하고는 방송이 그래서 좀 듣고 싶어요.
네. <laughs> 네, 네, 네. 네.
저도 사실은.
네.
예.
사실 이제 뭐 음원만 해서 지금 유튜브에 지금 올려놨는데, 네.
아, 그래요?
뭐 아직은 뭐 영웅님 팬들은 솔직히 영웅님 노래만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많이들 안 찾으시는데, 우리 별빛님들은 또 많이 또 들어주시면서 하는데, 아직은 이제 홍보가 제대로 안 되고, 아직 뭐 멜론의 음원 등록은 아직 안 됐어요.
아니요. 우리 예. 예. 네. 아, 아직 멜론에는 안 들어가 있고.
예, 더 이제 다른 작업을 더 해서 멜론이라든지 각종 음원 사이트에 이제 이렇게 넣으려고 하고 있고, 사실 이제 저 그 다음 주쯤 돼서 공식적으로 제가 이제 그 음원 발표 이제 신곡 발표 방송을 하려고 준비를 하는데, 오늘은 또 각별한 날이죠.
예. 네. 네. 아, 네. 오늘은 막 그래도 오늘은 각별한 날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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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부탁하는데 또 안 들어줄 수는 없고, 그래서 한번 맛배기라도 조금 들려주셨으면은 좋겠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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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직 이 뭐 노래방에도 아직 수록이 안 됐기 때문에 노래방에도 들어가면 또, 네, 네, 아직 새내기, 새내기, 새내기.
예. 이게 지금 완전 이제 아주 그냥 딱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 완전 새내기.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막
막 나온 거야, 이제.
초란, 초란.
나왔는데 아직도 공식적으로 나온 건 아니야.
<laughs> 네, 네, 네.
비공식적으로도 한번 나와줘.
네, 네. <laughs> 이제 우리 밑에 이제 가사는 안 나오더라도 그래도 이제 또 젊은 할배님과 3년 동안의 이런 아름다운 추억을 또 회상하면서 그리고 또 이제 응원해주신 여러 별빛님들 앞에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네. 아, 그렇죠. 그렇지. 네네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정식적으로는 제가 이제 시간 잡아서 방송을 하고 이제 뭐 이제 이 USB를 또 뭐 어디서 구입하냐 뭐 이런 것도 그때 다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발표를 할 때고, 예. 그렇죠. 네. 그때. 네. 제목이 세월의 약속.
네, 세월의 약속. 네.
가사말 잘 음미해 보시면요, 여러분들 진짜 죽여줍니다.
네, 네. 네, 일단 한번.
그러니까는 영웅님 노래를 주로 들으시고 간간히 우리 한명환 대표님 것도 나중에 이제 음원으로 나오면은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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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럼 저는 감사하죠. 그냥 저도 이 노래 가사를 이렇게 만드시는 걸 보고 뒤쪽에서 저도 이제 조금 조언을 드렸는데, 우리 영웅님 팬분들, 별빛님들의 심정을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생각을 해서 그분들 정서에 좀 맞는 곡으로 좀 준비를 했다고는 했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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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쨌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한번 그러면 들어보겠습니다.
네, 음원 좀 시험 좀 해보고요.
네, 가사말에 집중해 주시면.
나온다.
오, 빠르다. 으쌰.
돌아서는 갈까나 쉬었다 갈까나 이 고개만 넘어가면 모든 것이 끝날 것만 같아. 뒤돌아보아도 후회해봐도 이미 지난 일인걸. 아, 가버린 세월 잡을 수 없단 걸 예전에는 왜 몰랐을까. 나 다시 산다면 또다시 산다면 그런 세월 살지 않으리.
좋다.
신곡입니다. 한명환입니다. 사랑해 주십시오.
좋아, 좋아, 좋아.
살아온 한 세월 미련도 없겠냐마는 그런대로 살다 보니 좋은 시절 지나갔구나. 뒤돌아보아도 후회해봐도 이미 흘러갔지만 날 사랑한 세월 너무 짧아서 생각하면 아쉬움이 많아. 나 다시 산다면 또다시 산다면 그런 세월 살지 않으리. 그런 세월 살지 않으리.
아, 와.
감사합니다.
아, 그냥 뭐 다 너무 좋다는 거야.
아유.
막 입에 착착 감긴대요.
그래요? 아이고, 정말 다행이네요.
야, 이거 이제 우리 한쌤 큰일 났네.
네.
이거 방송 이제 안 하고 그냥 노래로만 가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저는요, 제가 이 노래뿐만 아니라 아무리 바빠도 저를 살려주신 분들은 임영웅 팬분들이에요.
<laughs> 야, 네네.
저는 그냥 죽을 때까지 갚을 겁니다.
그렇지. 그렇지.
의리입니다. 의리, 의리. 네.
노래 좋았어, 좋았어.
아, 다들 좋게 들어주시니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힘내서 100점도 주시고.
네.
네.
예. 아, 자, 점수로 좀 한번 점수 좀 매겨주세요.
아유, 그럼 또 이것도 부담되는데 또 이거.
예, 점수. 자, 왜냐면 팬들의 점수 딱 집계해야지. <laughs> 네, 노래 가사가 좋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유병래님, 라일락에이님, 막 박수가 짜자작 하고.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 나이아가라님부터 막 100점이 때려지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야, 이거 뭐, 어이구, 라일락.
만점에 100점에. 아이고, 감사합니다.
홍지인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아까 그냥 별나서 할 때부터 울컥했는데 이 노래 할 때도 그냥 까딱하면 울 뻔했네.
네. 오, 이야.
아, 이게 눈물이 많냐 이렇게.
아, 110점도 있네요.
네, 120점도 주시고.
<laughs> 아이고야.
네. <laughs>